부터는 만 십구 세부터 선거 운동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선거법이 개정됐습니다. 그 십구 세 청소년이 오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청소년 시국선언단 대표 정근효 대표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오늘 천이십 삼십 선대위가 더불어민주당 제주 선대위가 출범했습니다. 제가 거기서도 십 대 위원장을 맡게 되어서 오늘부터 여러분께 어, 유세를 하면서 같이 결합을 하고자 합니다. 어떤 십 대의 친구들에게 들은 말이 생각납니다. 본인은 살면서 정치가 먹고 사는 문제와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관련이 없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발표되고 그때부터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정치가 안정되지 않으면 우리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의 청년과 청소년들이, 청소년들의 삶이 이 교과서에서 보았던 삶이 아니었구나. 민주주의가 그냥 배우는 민주주의가 아니라 우리가 깨달은 민주주의였구나. 우리가 얻은 민주주의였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는 이번 윤석열 탄핵광장에서 응원봉을 들고 빛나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낙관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팔십여 년간, 근 백 년간 그 권력의 끈을 쥐었던 그 친일파 세력들의 끈을 우리는 이제, 이제 끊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옛말에 일 년 계획으로 곡식을 거두고 십 년을 계획해 나무를 키우고 평생을 계획해 사람을 기른다고 했습니다. 훌륭한 인재를 가르-, 기르기는 무척 어렵고 오래 걸리는 일이기에 교육을 백년 대계라고 하며 국가의 근본 산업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제 경쟁 교육 교과서 속에서 보던 민주주의가 아니라 우리가 현실에서 본, 그리고 현실에서 얻어야 하는 민주주의를 위해 싸워야 합니다. 그 정책이, 그리고 교육개혁이 시작되기 위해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란 세력을 청산하는 것이 그 시작점입니다. 내란 세력들 함께 한 하늘 아래서 그 정책을 실현하게 된다면 그 정책은 실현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선거 내란 대 내란이냐, 내란을 심판할 세력이냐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민주주의가 성장하기 위한 교육을 위해 민주주의, 인권, 환경, 역사 교육을 활성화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서울 수도권의 대학뿐만 아니라 지방의 대학을 확실하게 챙겨서 경쟁교육에서 서울대만 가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 함께 잘 사는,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그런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또 광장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누구나 차별되지 않고 소외되지 않도록 직업교육을 강화하고 평생교육을 확대하겠다고 했습니다. 직업계고와 전문대, 대학 간 연계를 강화해 직업교육의 질을 높이겠다고 했습니다. 고졸 후 학습자 국가 장학금을 지원하겠다고, 그리고 성인과 중장년의 인생 이모작 도전을 지원하는 전환교육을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내란 세력 청산을 시작으로 교육개혁과 십 대 청소년들이 정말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네, 이재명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개혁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나오지 말았어야 할 국민의힘 기호 이 번, 나오지 말았어야 할 기호 이 번 김문수 후보가 이제 압도적으로 교육개혁과 모든 개혁에 앞서서 앞장서서 이제 내란 세력을 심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제주도민들께서 압도적으로 심판해 김문수 후보의 눈물이 김문수 후보에게서 그리고 윤석열, 윤석열과 내란작당들에게서 피눈물 나게 만들어 주십시오. 결과를 보고 피눈물 나게 만들어 주십시오. 지난 사월 사일까지 온 국민이 마음을 모아 내란 세력, 내란 수괴를 파면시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직도 내란 수괴가 감옥이 아니라 따뜻한 집에서, 그것도 낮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밖을 막 돌아다니면서 자신의 잘못이 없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개월 동안 계엄을 물리치고 내란 수괴를 파면시켰던, 그리고 파면시키기 위해 우리 청소년과 청년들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손에 들었던 도구가 응원봉이었다면, 이제 내란 없는 대한민국, 더 강한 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한 도구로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더 강한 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한 도구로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번 대선은 진보냐 보수냐가 아닙니다. 이번 대선은 내란이냐 내란을 막을 세력이냐, 이렇게 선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개혁과 더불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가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함께 청년 공약과 청년들과 청소년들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의 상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서 유월 삼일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청소년 십 대 정군영 대표님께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